여러분은 dark tourism을 아시나요? 어두운 장소를 찾아서 여행을 하는 형태인데 그것에 그치지 않고 그곳을 기억하며 교훈을 얻고 역사적, 사회적 문제를 인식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양박입니다. 여기는 서울역입니다. 아침에 서울역에 온 건 처음인데 오늘 목적지가 서울역은 아닙니다.
인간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때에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진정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인간의 숨겨진 행동도 감춘 생각도 모두가 드러납니다.
아침에도 노숙인이 보이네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아침부터 보이네.
모두 하나님께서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보냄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고 의심이 많아 믿지 않는 자, 부도덕한 자, 살인자, 음란한 자, 주술을 하는 자, 우상 숭배하는 자, 거짓 행하는 자는 그 길을 떠나고 하나님께 등을 돌린 자는 하나님을 부르며 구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제일 무섭지. 여긴 전도가 한창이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인간은 자신의 죄 때문에 죽게 되며 죽은 후에 심판을 받게 됩니다.
전도를 열심히 하시네요.
잘 들으십시오.
금요일이라 그런지 사람 많다.
이 세상에
다들 고향에 내려가시나.
심판을
아침에는 한 번도 온 적이 없어서 궁금했는데 아침에는 무료 급식 하는 데 없나? 서울역 텐트촌입니다. 종이 박스도 많네요.
다시서기 희망지원센터. 아, 저런 게 있구나. 이게 신기하네요. 뭐 올라가는 길이 있나 보네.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리를 올라가서 반대편을 한번 가봐야겠다. 오, 한눈에 다 보이네. 재밌다. 지금 여러분은 서울역 아침 풍경을 보고 계십니다. 아, 이게 한파 대피소인가? 뭐 이런 것도 있네. 오, 따뜻한데? 오, 추울 때 여기 있으면 엄청 따뜻하겠다. 오, 여기 어디야? 엄청 따뜻합니다. 추울 때 이용하면 좋겠다. 한파 대피소 필요하지. 이렇게 쭉 내려오니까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장미 무대, 피아노네. 아, 기증을 했구나.
피아노 모침. 서울 한복판을 가로지르는 서울역 고가는 원래 1970년 자동차 중심의 도시개발 속에서 만들어졌다. 그러나 2000년대 들어 구조안전 문제가 대두되며 철거가 검토되었고 2015년 차량 통행이 전면 중단되었다. 하지만 뉴욕의 하이라인 파크처럼 보행길로 재활용하자는 의견이 나오면서 서울시는 이를 도시재생 프로젝트로 전환하기로 결정했다. 그 결과 2017년 5월 20일 서울로 7017이 개장했다. 7017이라는 이름은 1970년에 만들어진 도로가 2017년에 새롭게 변신했다는 의미와 함께 17개의 보행로 연결, 평균 높이 17m라는 뜻도 담고 있다. 서울로 7017은 단순한 보행길이 아니라 서울역 주변에 있는 1km의 길이의 공중정원으로 중림동, 만리동 등 단절되었던 지역을 연결하고 인근 상권에도 활기를 불어넣었다. 이곳에는 50여 종 2만 4천여 그루의 식물이 심어져 있고 도심 속 공원 같은 분위기를 자아내며 전망대, 카페, 공연 공간 등이 마련되어 시민과 관광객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었다. 특히 야간 조명이 설치되어 밤에도 산책하기 좋은 명소로 자리 잡았다. 한편 서울로 7017은 오랜 역사가 쌓인 공간이기도 하다. 서울역 일대는 일제강점기부터 많은 사람들이 오갔던 곳으로 역사적으로 기운이 강한 장소로 알려져 있다. 또한 과거 고가도로였을 때 교통사고와 투신사고가 잦았던 탓에 귀신을 봤다는 목격담도 종종 나오며 밤늦게 걸으면 묘한 기운을 느낀다는 일도 있다. 서울로 7017은 자동차 중심의 고가도로에서 사람 중심의 보행길로 변신한 대표적인 도시재생 사례다. 과거와 현재가 공존한 이곳은 단순한 산책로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도심 속 색다른 감성을 경험할 수 있는 장소로 자리 잡았다. 노숙인들이 저기 앉아서 아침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컵라면인데 관광객들은 사진도 찍고, 여기는 카페인데 커피 땡기긴 한데 비싸겠지. 서울역 구내식당 가서 아침을 먹으려고 합니다. 아점이라고 해야 되나. 오늘은 교회 관련 행사가 있는 날인 것 같은데 그래서 사람들이, 노숙인들이 많이 모이지 않을까.
주님의 노고에 하시니
서울역에 4층인데 여기 구내식당이 있다고 합니다.
어?
외부인은 12시 15분부터라서 못 먹겠네. 저기 한잔하고 계시나? 술 냄새가 나네. 일단 목적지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동두천입니다. 경기 북부 1호선 지하철 타고 가야 되는데 여기서 한 1시간 넘게 걸리는 걸로 아는데 일단 가서 뭘 먹어야 되겠습니다. 가보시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여행지와는 전혀 다른 곳, 역사 속에 깊이 감춰진 미지의 세계로 떠납니다. 그곳은 대한민국 경기 북부 최북단, 관광지로서의 화려함은 없지만 그 어떤 곳보다 강렬한 이야기와 감춰진 아픈 역사를 품고 있는 장소입니다. 경기 북부 최북단의 dark tourism. 그곳엔 어떤 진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우리가 몰랐던 역사, 그리고 지금도 계속되는 현실. 다음 편에서 그곳에 숨겨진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